북이스라엘의 범죄는 크게 두 가지를 이야기하는데, 하나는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을 섬기는 것이고, 두 번째는 하나님을 의지해야 되는데 그 하나님을 의지하냐고 다른 힘을 어떤 사람 찾아가 가지고 자꾸 도와달라고 그런다는 거죠. 그 중에서도 특별히 이 백성들이 하나님을 떠나서 바알 앞에 가서 막 축제 행사를 한다고 하면서 난잡한 짓을 하는 거예요. 성적 문란한 일이 그 안에 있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일에 대해서 호세아가 자꾸 지적하니까는 이 백성들은 선지자들을 향하여 하는 말이 자기들을 잡는 그물과 같다, 자기들을 괴롭히는 자다, 그러면서 원한을 품었다고 말씀하는 거예요. 여러분, 한 나라와 어떤 한 도시가 멸망하는 그 멸망의 징조가 어디에서 오느냐 하면은요, 타락에서 와요. 망하는 징조가 타락. 근데 그 타락의 꽃이 뭐냐면은 성적인 문란함이라는 거죠. 소돔 고모라 성을 하나님께서 심판하셨잖아요. 그 소돔 고모라 성이 망한 이유가 여러 가지 있었지만은 중요한 이유는 그들의 타락이었어요. 그 타락이 그들에게 탁 보여지는 것은 뭐냐면은 성적인 타락이었어요. 그래서 거기에 하나님께서 싫어하는 동성애가 만연했어요. 그렇게 타락했던 그 도시, 하나님께서는 결국은 멸망시켰다는 거예요. 여러분, 어떤 의미에서 지금 이 시대도 그런 타락의 것들이 밥 먹듯이, 그리고 그것을 놓고 죄라고 지적하지 않아요. 이 일을 죄라고 지적하고 공공연히 지적하는 곳은 교회밖에 없어요. 우리는 이 일에 대해서 분명히 반대하지만은 정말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서 신앙을 지키며 믿음을 따라가는 우리들 여러분들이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성경은 뭐라고 해요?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다. 세상의 빛이다. 우리가 세상 속에 살지만은 불을 밝히는 걸 잃지 않는, 소금의 맛을 잃지 않는, 세상에 영향력을 끼치는 진정한 빛의 역할을 감당하는, 여러분의 직장에서, 여러분의 삶의 현장 속에서 빛을 발하는 우리들 여러분들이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